리니지에 새 소식이 있나 봅시다. 공지사항 2월 일반 신용카드 무이자 할부 이벤트 안내. 이거 본 거 아니야? 본 거고. 롯데카드 이용 시 최대 11만 엔코인 추가 지급 안내. 롯데카드 추가 충전 이벤트 대상자에게 무료 엔코인 쿠폰을 지급하는데 무료로 준다는데? 10만원 이상 충전 시 10만 엔코인을 추가로 증정한다는데? 20만원치인데 이거? <laughs> 롯데카드 아예 원더풀로 이벤트 기간 내 엔샵 및 버프툰 누적 10만 이상 충전 시에 10만 엔코인을 추가로 증정한대요. 최초 1회만 제공되며 페이코 이용 시 이용금액 합산해서 제외됩니다. 가족카드 재발급은 혜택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2월 29일까지. 롯데카드 하나 만들면 대박인데 이거? 이벤트 참여 대상 회원이며 총 20만원 이상 고객에게 20일 지급한대. 근데 이거 아마 그걸 거예요. 이거 코인 10만원이 먼저 결제한 금액이 10만원이 먼저 나가고 나머지 10만원은 추가로 충전된 금액 그 나중에 나갈 거야. 20만원치 다 써야지 이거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어. 이씨, 롯데카드 바꿔야 되나봐. 롯데카드랑 왜 이렇게 제휴를 많이 하지? 추가 지급되는 엔코인은 모두 무료 엔코인이며 충전 시점부터 1년간 사용 가능하대. 쿠폰 지급일부터 180일 내 등록 부탁드립니다. 환불 받으면 소멸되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래요. 환불 소멸이에요. 테섭 업데이트 있어. 1월 31일 업데이트 안내. 테섭입니다. 테섭. 리니지 고객님 안녕하세요. 1월 31일 다음과 같은 내용이 업데이트되어 안내드립니다. 리벤지 복수 시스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거 원래 있었잖아. 리벤지 기록 삭제 기능이 추가됐고 리벤지 리스트 저장 개수가 증가했대. 기존 20개에서 30개로 바뀌었대요. 쌍화탑 보스 데몬이 아래 아이템을 드롭하도록 추가되었습니다. 데몬의 지팡이 소생하고 기억의 수정 큐브 임팩트. 리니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데몬을 안 잡나봐 사람들이. 왜 이게 자꾸 추가시킨지 모르겠어. 커뮤니티 한번 가보죠. 긴급 전내기 아이디 계정 있으신 분 잘못 보냈습니다. 비약 100만 전내기님 살해할게요. 전재산입니다. 후규 후규. 뭔 말이지? 뭔 말이야? 이거 뭔지 알겠다. 전내기라는 분이 지금 여기 보면 의잖아, 의. 의인데 전내기 아이디를 샀나봐. 살려고 하나봐. 살려고 하는데 그거 못 만들어가지고 누가 팔아줘요 좀 제발. 이거 아이디 있으신 분들. 이 아이디가 뭐예요? 전내기가 뭐야? 그이가. 이거 갖고 계신 분들 팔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스트레스 엄청 받겠다. 이거 은근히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리니지 아이디 갖다가. 서버 1위 기사 다이전 영상. 우리 서버 1위 기사가 누구야? 언제부터 다이전이 이렇게 바뀌었나요? 이렇게 1대1 막 싸우고 있다가 대패 맞고 갑자기 뮨 받았어. <laughs> 갑자기 뮨 받았어. 뭐 받았어. 이 뮨 맞을 거야 이거. 뭐 2대1 전투 뭐 갔다는데? 아이디는 잘 안 보이는데 뮨 떨어지니까 배려했대. 서버 1위가 누구야? 우리 서버 1위가 누구지? 아이디 윤은광인가? <laughs> 언제부터 다이전이 이렇게 바뀌었나요? <laughs> 또 이런 일이 있었구만 우리 서버에. 콘 올려주는 템 끼거나 버프 받고 up하면 피통 더 많이 오르나요? 아닐걸요. 콘 올려주는 거 템 끼고 buff up 하면은 피통 더 오르는 거 아닙니다. 순수 피가 올라야지 피통이 오르는 거예요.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중요하지. 영웅의 티셔츠 이벤트 7, 8 가는데 보호주문서 몇 장 듬? 이런 거 중요하지. 100장 준비 축 7 지룡T 51장 만에 축 8 지룡T 뜨고 남은 것도 다 질렀지만 8에서 끝. 7에서 8 가는데 51장 썼다는데 51장이면 죽대이 지금 100만이라고 하던데 100만 잡고 355 1500만 아데나네. 7에서 40장 발랐는데 꼼짝 안 했어요. 10, 10, 20장 총 3번 추간이고 강 7티요. 10장 내외. 10장 내외로 들어간 사람 뭐야? 파오류. 12장 정도로 축 7용티, 축 8용티 2개 띄움. 아 진짜로? 12장? 이씨 개사기인데 이거. 복불복이에요. 축 7이랑 강 7에서 120장 발라서 무과금 됐는데 한 장 먹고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30장 했는데 21장째에 2개 다 8됨. 역시 리니지는 취권. <laughs> 10장 들었음. 9장 나르고 마지막 10장째 떠더군요. 다른 보줌도 그렇지만 축 성공률은 갱의 2분의 1인 것 같네요. 축지 지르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가볍게 일방 올리다가 뚜껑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봤자 아데나잖아. 그 아데나로 좀 띄우면은 또 그래도 또 보람 있지 않나? 깡 5짜리에 18개 바르니까 8되네요. 18개. 깡 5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이 이런 거 다 개뻥이라고. 믿지마 이런 거. 축 7에서 축구 가는데 보줌 1000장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3억. 3억치 했는데 9 떴다고? 3억이면 60만. 60만에 9 뜨면 싸다. 근데 60만에 9 뜨면 싼 거지. 엄청 싼 거지. 축 7, 축 8 가는데 200장 발랐는데 안 떴어요. 200장이면 6천만 떴다고. 그런데 축이 아닌 깡짜리 질렀을 때 60장 미만에 떴어요. 깡짜리로 질러서 나중에 합성하는 게 답. 진작에 말해주지. <laughs> 30장 확인만. 30장 썼는데 일단 30장 밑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 대부분 보면.
그 밑으로 뜬 거는 아까 보니까 여기 18장 뭐 이렇게 뭐 한 12장 뭐 10장 뭐 이렇게 뜬 애들은 그냥 운인 것 같고, 30장 무과금도 있으니까 뭐 30장 밑으로는 아닌 것 같아. 플러스 1까지는 금방 떠요. 10장 사서 발라보세요. 안 뜨면 5장만 더. 보호주문서 30장째. <laughs> 지금 50장 정도로 지금 띄우신 분이 한 두 분 계시네. 100장 질러가지고 50장에 하나 뜨고, 그 다음에 나머지 9 가려고 그랬는데 다 날렸고, 40장 발랐는데 안 떴고, 그 다음에 30장 발랐는데 안 떴고, 그래서 50장 정도에 하나 뜨는 것 같아요. 12장, 10장 이런 사람들은 아닌 것 같고, 근데 또 안 뜬 사람도 있어. 축7이랑 깡7에 120장 발라서 무과금 되신 분도 있고, 그러니까 반절씩 발랐다고 하면 60장 정도잖아. 60장, 60장인데 무과금 된 사람도 있고, 마지막으로 30장 했는데 21장째 두 개 다 팔댐. 그러면 140장이네. 70장 정도 되면은 뜬 사람도 있고, 두 개. 확률이 조금 복잡하다. 이거 확률 있지 않나? 잠깐만. 이거 확률 있을 거야. 이거 캐시템이 아니어가지고 확률 안 낸 거 아니야? 아, 확률 없어. 와, 캐시템 아닌 거 확률이 없어. 야, 대박인데 이거? 없어, 없어, 없어. 와, 와. <laughs> 야, 씨. 캐시템 아니면 확률도 안 보여줘. 완전 어이없네. 아무튼 용티 확률이 50장, 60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확률표를 캐시템 아니라고 공개를 안 하네. 없어, 없어, 없어. 씨. 아우, 치사해. 씨. 용우 티셔츠 보호주문서 확률은 지금 게시판 글들로 보면 한 50개는 띄워야 되는 것 같아요. 50개면 얼마냐? 뭐 예를 들면 지금 축대기가 100만이래. 100만 아데나. 100만 아데나면 지금 축대기가 100만 아데나 정도 된다고 하는데 축절도 그럼 그 정도 하겠지. 10개에 200만, 300만이거든. 10개. 그럼 50개면 얼마야? 5, 35. 1500만 아덴. 1500만 아덴이면 용티를 7에서 8 가는데 7은 다 갖고 있잖아요, 기본으로. 5 갖고 있는 사람은 조금 오버고 7 정도는 다 갖고 있는데 7에서 8 가는데 현금으로 3만밖에 안 하잖아. 7에서 8 가는데 3만이면 엄청 싼 거지. 그죠? 내가 보기엔 엄청 싼 거 같은데? 100장 질르면 6만인데 6만 질러가지고 뜨면 대박 아니야? 내가 보기엔 대박인데? 6만에 8이라 대박이야. 그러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싼 겁니다. 이거 빨리 태어나고 질러야겠다. 피 차는 활. 11 살천호알에 왜 피가 차? 이게 왜 피가 차? 마이너스 11 살천호알. <laughs> 이것도 <laughs> 아? 이걸 계산하라고 지금 올린 스샷이 아니잖아. 유머는 유머로 좀 받아들여야지. 아, 나 진짜. 내 영상에도 맨날 이런 댓글 달리는데, 아, 그냥 대충 보면 되지. 그냥 뭘 이렇게 꼬치꼬치 따지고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러지 마요. 그냥 대충대충 봐. 이제 어차피 이거 리니지가 다 똑같지 뭐. 합산 이벤트 또 하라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방송하죠. 네, 여기까지만 방송하고 오늘은 이만 방종하겠습니다. 모바일이라서 좀 답답하네요. 배터리도 없고. 오늘은 이만 방종하는 걸로 꿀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삼촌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 삼촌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최고의 짬뽕하고 만드는데 크게 맛있대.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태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짬뽕이요?
방송하겠습니다.
짬뽕, 짬뽕.